전 세계 프로님들 일단 먼저 죄송합니다. 드라이버를 잘 치기 위한 절대 조건 두 가지 갈게요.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드라이버를 잘 치기 위해서 임팩트 때 내가 속도를 몇 퍼센트를 뿌리는지가 중요해요. 근데 이게 구력이 안 되신 분들은 보이셨어요? 이 임팩트 포인트가 이미 우리가 여기라고 생각하지만 이미 지나가고 스피드를 때린다고. 근데 제가 바라는 거는 여기에요. 여기. 내 배꼽 앞에서 스피드가 나야 되는데 이거를 1번 연습할 때 툭툭 치면서 보이셨어요? 치고 빠지는 거. 두 번째는 1단계 요게 되면요, 내가 어느 곳에서 무슨 팔로 뿌려야 되는지 이제 인지가 돼요. 이거를 왼팔로 치고 빠지면 힘들어요. 오른팔로 치고 빼면 쉬워요. 왼팔로 내가 여기서 치게 되면 이런 공이 나오고요. 오른팔로 내가 치고 빠지면 여기서 자연스럽게 헤드 무게가 전달됩니다. 오른팔로 끌고 와서 니은자를 만들지 말고 여기서 배꼽 쪽에서 다 돌아가니까 여기서 가운데서 펼쳐주시면 돼요. 모아서 가지고 와서 던지는 게 아니라 가운데 기준에서 펼쳐주는 상태에서 타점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 그러면 좋은 드라이버 샷을 만들 수 있습니다.